오늘은 예고해드린 대로 의학정보 살펴보겠습니다. 강릉아산병원 응급의학과 이유진 전문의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야외 활동이 많아지는 가을이 오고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코로나 걱정에 그 실내보다는 실외 활동이 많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는데 야외 활동 많아지면 야생 진드기에 또 방심할 수 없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요즘같이 한여름의 열기가 막바지에 이르는 시기이면서 또 추석을 앞두고 벌초를 포함해 야외 활동이 많고 그로 인해서 풀밭에 접촉하는 경우가 많아서요.
네.
진드기에 물리는 사고가 높은 시기입니다. 이로 인해 질병에 걸리는 경우에 있어서 그 중증도나 사망률이 높아서 적절하게 예방하지 않고 초기에 처치하지 않으면 중환자실 치료를 하거나 사망에 이르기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네. 중환자실 치료나 사망이다. 심각한데요. 예. 증상 어떻습니까?
네, 진드기 매개 감염병 중에서 주의해야 할 질환으로는 쯔쯔가무시병, 그다음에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증 증후군, 좀 이름이 복잡하죠.
네.
이런 질환이 있는데 증상은 비특이적입니다. 비특이적이란 말은 비특이적이라고 하는 것은 뭐 기운이 없고 열이 나고 뭐 머리 아프고 설사하고 뭔가 알 수 없이 컨디션이 나쁜 증상이 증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요.
네. 아, 예, 예.
그래서 이런 증상만으로서 이 진드기 매개 질환을 진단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진드기에 물린 적이 있고 물린 이후에 일주일에서 또는 3주 이후에 열이 나고 또 뭔가 불편한 증상이 나타난다라고 하면 진료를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네.
조금 더 말씀드리자면 쯔쯔가무시라고 하는 병은 피부에 가피라고 불리우는 검은색 반점상 딱지가 생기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래요. 예.
근데 여기서 진드기 관련 질병은 잠복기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왜냐하면 응급실에 많은 분들이 진드기에 물렸다고 바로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네네.
다른 증상이 없다라고 하면 그냥 지켜보는 것이 최선입니다.
아, 잠복기. 예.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자면 진드기에 물린 이후에 짧게는 7일, 길게는 3주 이후에 발열을 동반한 비특이적인 증상이 있으면 그때 응급실에 찾아오시면 되고요.
네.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별다른 치료가 필요하지 않은 것이 보통입니다.
그런데 진드기뿐이겠습니까? 뱀, 또 벌 쏘임 이런 또 경우도 많잖아요.
네네네, 맞습니다. 야외 활동이 많아지는 시기에 또 우리 지역 특성상 벌이나 뱀에 물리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네.
일단 뱀에 물린 경우에 있어서 환자를 당연히 뱀이 없는 곳으로 옮겨야 하는데요.
네.
왜냐하면 뱀은 재공격하는 경우가 흔하고요. 또 몸이 잘려진 경우에 있어서도 20분 정도는 뱀이 움직이면서 공격할 수도 있기 때문에 뱀을 멀리 떨어져서 있게 되는 상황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고요.
아, 예. 예. 네네.
또 팔에 물렸을 때는 반지나 시계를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
왜냐하면 그냥 놔두게 되면 팔이 부어오르고 또 손가락이나 팔목을 조여서 혈액순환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군요.
네.
또 몸을 고정시키고 손상 부위를 심장보다 낮게 해야 하는데 그 심장으로 독이 퍼지지 않게 하려고 하는 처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네.
또 물린 부위는 비누나 물로 씻어내는 것이 그 2차 감염 예방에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절대, 절대 하지 말아야 될 행동들도 있겠죠.
네, 이것이 중요한 것 같은데요.
네.
첫째, 빨기입니다. 뭐 드라마나 영화에서 상처 부위를 입으로 빨아주는 장면이 예쁘게 나오긴 하는데요.
그렇죠. 예. <laughs> 예.
근데 이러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침에 있는 세균으로 상처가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뱀에 물렸을 때에도 입으로 빠는 처치는 하면 안 되고요.
네. 그렇죠.
둘째는 짜기입니다. 뱀에 물린 다음에 독을 짜내려고 상처 부위를 힘껏 짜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 그 조직 손상이 되어서 피부 괴사가 되고 또 독이 더 잘 퍼지게 됩니다.
네.
그리고 셋째는 뱀에 물린 곳을 독이 퍼지지 않게 하려는 아마 생각으로 온 힘을 다해서 상처 부위를 묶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안 되나요? 예.
네, 이렇게 하면 오히려 혈액순환을 방해하게 돼서 그 손가락이나 그 말초 부위를 괴사를 초래하게 됩니다.
음.
좋은 방법은 동맥은 통하고 정맥만 막을 수 있게 살짝만 묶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군요. 이 가을철 야외 활동 시에 좀 주의해야 할 점 있다면 어떤 게 있겠습니까?
뭐 진드기나 뱀과의 접촉을 자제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인데요. 다음과 같은 몇 가지 원칙을 지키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첫째는 풀밭 위에 눕지 않고 누울 땐 돗자리를 깔아야 합니다. 또 풀숲에서 용변을 보는 경우에 있어서도 진드기에 물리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하고요.
네.
둘째는 야외에서 쉬거나 음식을 먹을 때는 반드시 돗자리를 사용하고 사용한 돗자리는 세척해서 햇빛에 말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요.
셋째, 작업을 하거나 야외 활동 후에 샤워나 목욕을 하고 작업복, 속옷, 양말 등을 세탁해서 몸에 남을 수 있는 진드기를 제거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